자, 일 번 조개 열두 개를 세 묶음으로 똑같이 나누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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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묶음에 몇 개씩 되는지 네 개. 자, 이 번 뺄셈식을 보고 나눗셈으로 나타내시오. 자, 이십사 나누기 그 다음에 육으로 나누면 사. 삼 번 야구공 사십이 개를 여섯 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려고 합니다. 사십이 나누기 육, 육, 칠이 사십이. 자, 되죠? 한 명에게 몇 개씩 나눠준가? 일곱 개. 자, 사, 사에서 오 번까지 색연필 열다섯 자루 세, 한 명에게 세 자루씩 나눠주려고 합니다. 모두 몇 명에게 나눠, 몇 명에게 줄 수 있는지 알아보시오. 사 번 십오에서 삼을 몇 번 들어내면 영이 되는지 뺄셈 좀 나타내주세요. 십오 빼기 삼, 그 다음에 십이 되죠. 또 삼 빼면 구 되죠. 육 되죠. 삼 되죠. 한 번 더 빼면은 영이 되네. 다섯 번 들리면 되죠. 그래서 십오 나누기 삼은 오가 되죠. 그래서 다섯 명이 됩니다. 자, 육 번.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는 경우를 말한 사람은 누구인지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지우개 이십 개를 일곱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자. 이십 나누기 칠 안 됩니다. 사탕 이십오 개를 다섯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자. 그러면 이십오 나누기 오 하면은 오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이거 이유를 설명해야 되니까 이거는 이십 개를 일곱 명이 나눠주면 이거 어떻게 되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칠이 십사, 육. 그죠? 그러면은 일곱 명, 어, 일곱 명이 에게, 그 다음에 일곱 명에게 지우개 두 개씩 주고, 두 개씩 주고 여섯 개 남잖아요. 아시겠죠? 그죠? 어, 이렇게 됩니다. 그죠? 원리는, 그죠? 음, 요거는 나눠 떨어지고, 그죠? 이거는 다섯 명에게 다섯 개를 주는 거죠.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칠 번. 곱셈식을 보고 나눗셈식 두 개를 쓰시오. 이십팔 나누기 사는 칠이 되는 거고, 이십팔 나누기 칠은 사가 되겠죠. 그죠? 팔 번. 그림을 보고 곱셈식과 나눗셈식으로 나타내시오. 곱셈식. 자, 여덟 개의 두 줄이죠. 그러면 팔 곱하기 이는 열여섯 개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나눗셈은 십육 나누기 뭐 팔은 이렇게 해서 뭐 두 줄 이렇게 되는 뭐 이렇게, 어, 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구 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내죠. 과자 삼십 개를 다섯 명에 똑같이 나누어주면 한 명에게 봅시다. 삼십 개를 똑같이 다섯 명, 어, 다섯 명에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이쪽으로 해야 되네. 한 명에게 이렇게 오, 이렇게 다섯 묶음 만들면은, 그죠? 됐죠? 한 명에게 몇 개 줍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죠. 그죠? 삼십 나누기 오는 육이 되죠. 십 번 딸기 열여덟 개를 여섯 개씩 나누어주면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지 곱셈식을 나눗셈식으로 나타내어 어, 구하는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러면 육 곱하기 삼 하면은 십팔이 되잖아요. 그죠? 맞죠? 그럼 이거를 십팔 나누기 육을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세 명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 명이 되죠. 자, 십일 번 곱셈식을 보고 나눗셈식의 몫을 구하시오. 육, 구, 오십사. 구. 구가 되죠. 자, 십이 번 곱셈식을 이용하여 기역 니은의 알맞은 수를 각각 구하시오. 이십칠 나누기 구, 구, 삼, 이십칠. 구, 삼, 이십칠. 여기 있잖아요. 그죠? 기역은 삼. 뭐, 이거는 육, 삼. 어, 이거는 팔. 십육이라 팔, 이십육. 뭐, 이거 팔, 이십육. 이. 좀, 뭐, 좀 썰렁한 문제네. 뭐, 하여튼 저리 됩니다. 자, 클립이 어, 스물네 개가 있네. 네 개의 모둠에 똑같이 나누는. 자, 네 개, 네 개로 나누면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 하나, 둘, 셋, 네 개 됐죠. 하나, 둘, 셋, 여섯 개, 그죠? 그러면 이십사 나누기 사를 하면 여섯 개, 그죠? 그래서 여섯 개 됩니다. 자, 십오 번 나눗셈의 몫을 곱셈식을 이용해 구하려고 합니다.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자, 사십팔이 되는 건 팔, 육이 사십팔이 되죠. 그죠? 그죠? 그래서 사십팔 나누기 팔은 육이 됩니다. 자, 십육 번 일정한 빠르기로 칠 분 동안 십사 미터를 가는 개미. 자, 칠 분 동안 사십이 미터를 가. 개미가 있습니다. 이 개미가 일 분 동안 가는 거리는, 어, 일 분 동안 가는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자, 칠 분 동안 사십이 되면 일 분 동안 가는 거리는, 요만큼 가는 거는 사십이 나누기 칠을 하면 되겠죠. 그죠? 육 미터를 가겠네요. 그죠? 됐죠? 뭐 곱셈표를 보고 꼭 구할 필요는 없죠. 그죠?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육 미터.
자, 십칠 번. 나눗셈의 몫을 곱셈 구호를 이용하여 구, 구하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는지요. 자, 오십사 나누기 구육이 오십사, 그죠? 어. 구육이 오십사, 그죠? 그러면은 오십사 나누기 구는 육, 오십사 나누기 육은 구, 이렇게 되죠. 십팔 번. 책 삼십오 권을 책꽂이 다섯 칸에 똑같이 나눌 것이랍니다. 삼십오 권을 책꽂이 다섯 칸, 셋, 넷, 다섯 칸 되면은 책을, 자, 어떻게 될까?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들어야 돼요. 그죠? 어, 이렇게 됩니다. 곱셈 구구를 이용해 구하랍니다. 자, 오 곱하기 칠을 하면 삼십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삼십오 나누기 오를 하면 칠 되죠. 그죠? 그래서 일곱 근이 되죠. 십구 번. 다음은 일부분이 지워져 보이지 않는 곱셈편에 육, 오, 삼십, 어, 요거 오, 칠, 삼십오. 자, 구, 구, 자, 이거, 이거 오십사가 되려면은 구, 육이 오십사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구, 육이 오십사가 되잖아요. 그러면 육, 육이 삼십육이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은, 뭐라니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로 나눠라. 자, 삼십육 들어가야 되잖아요. 삼십육 나누기 구 하면 사가 되죠. 그래서 사. 자, 이거 뭐 괜찮은 문제네, 이거. 십구 번. 자, 이십 번. 길이가 육십삼 미터인 길 위에 일정한 간격으로 깃발을 열 개 꽂았습니다. 자, 육십삼 미터입니다. 열 개 꽂았어. 자, 잘 보세요. 열 개를 꽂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됐잖아요. 됐죠? 깃발과 깃발 사이 간격이 몇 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어, 답을 하시리라 했죠. 근데 열 개를 꽂았지만 잘 보세요. 간격을 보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 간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몇, 간격은 몇 미터인가 하면은 육십삼 나누기 구를 해야 됩니다. 구, 칠이 육십삼 이렇게 되면 그래서 칠 미터가 됩니다. 자, 이거 별표 세 개. 어, 이거는 중고등부 가서도 이와 관련된 응용 문제가, 어, 자주 나옵니다.